안녕하세요. 오늘은 불치성 질환으로 뇌혈관 중에 가장 무서운 치매 치료법 중에 경동맥 치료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치매는 뇌세포가 파괴되면서 발생하는 증상으로 치매에 걸리면 약이 없기 때문에 치료할 수도 없는 무서운 질환입니다. 요즘은 경제적인 풍요로움과 의학의 발달로 인해서 노령화되는 사이로 나이가 60, 70 넘어가면서 수많은 질환으로 고통을 받기도 하지만 혹시 나도 나이 들어서 치매에 걸리지 않을까 불안하고 걱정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치매에 걸리면 본인의 인생은 끝났다고 볼 수도 있지만 내 가족과 내 주변의 지인들을 힘들고 고통스럽게 하고 때로는 돌이킬 수 없는 상태까지 발생하기도 합니다. 치매가 걸리는 가장 큰 문제점은 경동맥 안에 노폐물이나 독소가 쌓이면서부터 시작된다 볼 수 있어요. 평소에 경동맥이나 뇌혈관을 관리를 잘하게 되면 절대 치매에 걸리지 않지만 미리 사전에 예방하기 위해서 관리하기는 쉽지 않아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치매 치료법의 핵심인 경동맥 안에 독소나 노폐물을 제거하는 치료법은 이 나노자석을 이용한 치료법인데, 이 나노자석은 의료용 자석으로 GMP 심사를 거쳐서 의료용으로 등록된 제품입니다. 이 나노자석의 4500제의 강력한 가우스의 자력이 발생하는데, 이 나노자석을 체내에 집속시키게 되면 수천 개의 파동에너지가 체내 7 내지 8cm를 뚫고 들어가면서 독소나 노폐물, 염증까지도 분해를 해버려요. 그 과정에서 각 조직기관에서 필요로 하는 영양소를 끊임없이 공급하게 됩니다. 이 나노자석이 귀 밑에 경동맥에서부터 뇌혈관 치료법의 핵심 자리인 완골에서부터 귀 뒤쪽으로 풍지, 풍부, 아문까지 전체를 동시에 같이 치료를 하게 됩니다. 경동맥에서부터 뇌근막의 시작점인 뒷목 아래 전체를 넓게 덮어서 치료하게 되는데, 그 과정에서 경추에 통증이 있거나 경추 주변에 통증이 있는 곳까지 같이 동시에 치료를 하게 돼요. 이 나노자석을 밴드에 배려해서 뒷목 전체를 넓게 배려해서 착용하는데, 이 나노자석을 착용함과 동시에 이 나노자석의 강력한 파동에너지가 뒷목 전체에 7 내지 8cm를 뚫고 들어가면서 경동맥에서부터 뇌근막의 시작점, 뒷목 전체를 깊숙이 침투하게 돼요. 그 과정에서 뒷목에 뭉쳐있는 근육까지 다 제거를 하면서 경동맥에 쌓여있는 독소나 노폐물을 다 분해를 제거해버려요. 경동맥이 심하게 된 경우엔 경동맥 자체가 불룩 튀어나온 경우가 있어요. 70에서 80% 정도 막히게 되면 뇌혈관에 영양소 공급이 안 되니까 뇌혈관 질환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데, 경동맥이 볼록 튀어나올 정도로 심하게 독소나 노폐물이 끼어있으면 병원에서도 치료하기가 상당히 어려워져요. 근데 이 자석으로 2개월 내지 3개월만 치료해 완전히 분해해서 제거를 해버립니다. 볼록 튀어나온 경동맥도 육안으로 확인해도 정상으로 돌아간 걸 정도로 분해 제거를 해버려요. 이 나노자석을 경동맥에 집중시킨 후에 30분 정도만 지나도 뒷목이 무거웠던 증상이라든가 뇌혈관에서부터 안면신경, 시신경까지 강하게 활성화시키기 때문에 30분만 치료해도 피로감도 없어지면서 편안하고 가벼워지는 것을 느끼게 되고, 또 시신경까지 활성화시키기 때문에 평소에 눈이 피로감이 심하고 뻑뻑하고 눈을 못 뜰 정도로 증상이 안 좋았던 분들도 가볍고 편안해지는 것을 느낄 정도로 상당히 빠르고 강하게 치료가 이루어집니다. 예를 들어서 운전을 하면서 여행할 때 3시간 정도 운전하게 되면 머리가 멍해지면서 피로감이 심하게 오는데, 이 나노자석으로 경동맥을 다스리면서 여행하게 되면 하루 종일 운전해도 피로감을 크게 못 느낄 정도로 머리가 가벼워지고 편안해지게 됩니다. 그 정도로 이 나노자석의 경동맥 치료를 상당히 빠르고 강하게 치료하면서 뇌혈관, 안면신경, 시신경까지 활성화시키는 작용이 놀랄 정도로 빠르고 강하게 이루어집니다. 이 나노자석은 일반과는 성분이 전혀 다르기 때문에 부작용도 전혀 없고 자력 역시 반영구적으로 유지가 되기 때문에 평동안 치료도 하고 관리를 하면서 건강할 수가 있어요. 병원 치료나 일반적인 치료법으로는 경동맥에 쌓여있는 독소나 노폐물을 제대로 제거를 못하기 때문에 뇌혈관에서 필요한 영양소 공급을 제대로 할 수가 없어요. 그 과정에서 경동맥도 끊임없이 막히게 되고 또 뇌혈관에 영양소 공급이 안 되니까 뇌신경이 위축되고 뇌세포가 파괴되는 문제가 발생해요. 그 과정에서 뇌 전체가 위축되는 문제도 발생하지만 뇌의 인지능력이 떨어지고 소뇌나 중뇌, 대뇌까지 위축되면서 기억력이나 인지능력이 떨어지면서 섬망이 발생하게 되고 결국은 치매까지 진행될 수밖에 없어요. 경동맥에 막혀있는 독소나 노폐물을 제거를 하면서 뇌에서 필요한 영양소를 원활하게 공급하면서 치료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렇게 할 수 있는 치료법이 없기 때문에 뇌세포는 끊임없이 파괴되고 치매 증상은 시간이 흐를수록 더 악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 나노자석은 경동맥을 치료하는 과정에서 경동맥 안에 혈액을 선홍빛으로 분해할 정도로 강력하게 분해를 하기 때문에 뇌에서 필요한 영양소를 끊임없이 공급을 하게 돼요. 그 과정에서 파괴되고 있는 뇌세포를 다시 살려주게 되고 위축된 소뇌나 중뇌, 대뇌 기능을 다시 활성화시키면서 치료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근본적으로 원인 치료에서부터 병치까지 동시에 치료하는 효과를 얻게 돼요. 그 과정 역시 놀랄 정도로 빠르고 강하게 치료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항상 머리가 무겁고 힘든 증상, 두통이라든가 또 눈이 뻑뻑하고 눈을 못 뜰 정도로 눈에 통증이 있거나 큰 글자도 볼 수 없을 정도로 시력을 잃게 되는 문제점까지도 같이 동시에 치료가 이루어집니다. 그 과정에서 파괴되고 있는 뇌세포를 다시 살려주기 때문에 기억력도 살아나고 인지능력까지 같이 사용하면서 치료하게 돼요. 나노자석으로 치매를 치료하는 치료법은 1차적으로 경동맥에서부터 뒷목에 있는 근막, 경추와 경추 주변의 근육까지 전체를 다 활성화시키면서 치료하게 되고, 2차적으로는 뒷목에서부터 편도까지 뇌 전체를 동시에 다시 치료법으로 치매를 치료하고 있습니다. 이 나노자석은 한 달을 치료하든 3개월을 치료하든 1년을 치료하든 끊임없이 치료가 진행되고 파괴되고 있는 뇌세포 조직을 살리면서 뇌에서 필요한 영양소를 끊임없이 공급을 해주면서 치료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 전에 다른 치료에서 느끼지 못한 놀라운 결과들을 많이 얻고 있어요. 혈액을 맑게 해주는 치료법은 세상 천지에 수없이 많이 있지만 이 나노자석처럼 선홍빛으로 맑고 깨끗하게 분해시킬 수 있는 치료법은 없어요. 예를 들어서 극심한 생리통으로 고통받는 분들이 이 나노자석으로 하루 정도만 치료해도 새까맣게 덩어리진 생리까지 완전히 분해해서 선홍빛으로 뽑아내버려요. 그 정도로 새까맣고 탁한 혈액을 특히나 죽어있는 피까지 분해할 수 있는 치료법은 이 나노자석 외에는 세상 천지에는 없어요. 그 정도로 탁해진 혈액, 새까맣게 덩어리진 혈액, 또 죽은 혈액까지 완전히 할 정도로 강력한 정혈작용이 발생해요. 오늘은 치매 치료법의 가장 중요한 경동맥 치료법에 대해서 설명드렸고, 다음 시간에는 뇌혈관을 이 나노자석으로 직접 치료하는 치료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